안녕하세요. 에듀테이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ntiment Analytics, 감성 분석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텍스트 분석의 한 분야인 Sentiment Analysis의 개념을 이해하고 시나리오를 통해 감성 분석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감성 분석, Sentiment Analysis는 텍스트에 내재되어 있는 감정적 상태나 주관적 평가를 식별하고 추출하고 계량화하는 텍스트 분석 기법입니다. 제품, 서비스 리뷰, 정치인 연설, 금융뉴스, 소셜미디어 포스트 등과 같은 텍스트와 그 내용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되는 제품, 서비스 평가, 정치적 성향, 주가, 감정상태 등 변수 간의 관계를 분석하는 것은 텍스트 분석의 중요한 응용 분야입니다. 텍스트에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변수를 텍스트 분석에서는 포괄적으로 감성, sentiment라고 부릅니다. 감성은 긍정, 부정, 중립의 세 분류로 나눌 수 있고 감성의 정도를 극성, polarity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감성 분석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첫 번째, 감성 어휘 기반의 lexicon based 방법은 단어의 빈도와 감성 점수를 사용하여 이를 합산함으로써 문장의 감성을 판단합니다. 두 번째, 기계학습 기반의 분석은 text frequency 등을 이용하여 수치화한 후 머신러닝 기법을 사용합니다. 또한 추가로 BERT로 대표되는 딥러닝에 기반한 감성 분석도 있습니다. 본 시나리오에서는 어휘 기반의 감성 분석을 사용합니다. 어휘 기반의 감성 분석은 텍스트를 단어의 집합으로 간주하고 전체 텍스트의 감성 상태를 개별 단어의 감성 상태의 합으로 표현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분석에 사용할 감성 어휘 사전이 필요합니다. 규칙 어휘 기반 감성 분석은 어휘, lexicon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전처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감성 사전은 감성이 표현될 수 있는 명사, 형용사, 동사를 대상으로 모든 단어에 대해 긍정 또는 부정의 감성을 붙인 것으로 분석자가 직접 작성하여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는 기술과 전문성이 요구되는 작업이므로 이미 구축된 감성사전을 많이 사용합니다.
참고로 chunk 추출 또는 부분 parsing은 문장에서 의미 있는 짧은 구문을 추출하는 프로세스입니다. 단어의 품사를 이용하여 문장의 형태소를 분석하고 이를 다시 명사구, 형용사구 등으로 묶어서 bottom-up 방식으로 긍정, 부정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감성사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휘 기반의 감성 분석에 사용되는 감성사전은 다양합니다. 먼저 영문 감성사전입니다. 빅류 어휘사전은 6,800개의 긍정, 부정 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ositive word 2,000개, negative word 4,800개로 구성됩니다. TextBlob 어휘사전은 감성 분석 외에 토큰화, tagging, 명사 추출 등 자연어 처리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TextBlob 클래스를 활용하여 감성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Affine 어휘사전은 감성 분석에 가장 단순하면서도 많이 사용되는 어휘사전입니다. 덴마크의 핀 아롭 닐센이 수작업으로 3년간 작업해서 완성했습니다. VADER는 Valence Aware Dictionary and Sentiment Reasoner의 약자로 소셜미디어의 텍스트에서 좋은 성능이 나오도록 개발된 감성사전입니다. 한글 감성사전은 영어에 비해 많지 않습니다. 군산대에서 개발한 KNU 감성사전과 KONLPY를 형태소 분석기로 사용하는 Korean Sentiment Analyzer가 있습니다. 어휘 기반 감성 분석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먼저 문서 X는 세련된 디자인에 가격도 저렴해서 만족스러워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를 감성사전에서 단어를 찾으면 세련되다 플러스 2, 저렴하다 플러스 1, 만족스럽다 플러스 2 점으로 주어집니다. 이를 합하면 문서 X는 2점, 1점, 2점으로 합산되어 플러스 5점이며 긍정적이라 판단됩니다. 반면에 문서 Y, 화려한 색상에 성능도 우수하지만 비싸서 부담되네요. 이것은 화려하다 1, 플러스 1점, 우수하다 플러스 2점, 비싸다 마이너스 2점, 그리고 부담스럽다 마이너스 2점으로 도합 마이너스 1점이 나오게 되어 부정적이라 판단됩니다.
참고로 머신러닝 기반의 감성 분석은 리뷰와 그 리뷰에 대한 감성이 라벨로 짝지어진 학습 dataset으로 모델을 학습하고 새로운 리뷰에 대한 예측을 수행합니다. 머신러닝으로 지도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해당 문서에 감성 labeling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labeling된 채로 공개되는 데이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연구자들이 직접 labeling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학습에 사용된 말뭉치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다른 도메인에 범용적으로 사용되기는 어렵습니다. 사용되는 ML 기법으로는 Logistic Regression, SVM, 그리고 딥러닝을 이용한 Transformer BERT 기법이 있습니다. 시나리오 사례입니다. Method Enter 시나리오는 드라마 사례를 기반으로 한 가상의 상황입니다. 사례의 주인공은 메소드 엔터의 총괄 본부장 진도준입니다. 지난번 Brightics를 이용한 토픽 모델링으로 자신감을 얻은 도준은 이번에는 감성 분석을 이용하여 대박 작품 후보를 찾아보려 합니다. 분석의 목표는 과거 영화 실적을 기초로 우수 영화 후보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분석에서는 영화의 시나리오와 플롯을 감성 분석하여 장르별로 영화의 매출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무엇인지 알아내고자 합니다. 데이터는 영화정보 검색 사이트인 코비스 등에서 입수하여 정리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는 Brightics Studio tutorial로도 정리되어 있습니다. 영화의 플롯과 개관 스크린 수, 매출, 그리고 영화의 메타 정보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tutorial과의 정합성을 위해 연도는 2004년부터 2018년까지의 데이터를 본 시나리오에서도 사용합니다. 데이터가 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Brightics를 사용하여 본격적인 분석 작업에 들어갑니다. 앞서 기술한 텍스트 분석 과정에 따라 전처리 작업을 수행하고 Extract Sentimental Word로 분석합니다. 이후 회귀 분석으로 마무리합니다. 자세한 분석은 실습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모델은 홈얼론 시나리오 1편과 거의 같습니다. 차이점은 1편 모델은 토픽 모델링 함수를 사용했고 여기서는 감성 분석 함수인 extract sentimental word 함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1편 모델을 보지 않으신 분은 꼭 1편 홈얼론 토픽 모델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load 함수입니다. 영화 리뷰 데이터를 읽어옵니다.
데이터는 총 2506개의 영화 데이터입니다. 여기서 영화의 줄거리인 플롯을 감성 분석의 대상으로 합니다. 다음 tokenizer 함수입니다. Tokenizer 함수를 통해서 plot을 토큰화합니다. 다음 스탑워드 리무버 함수를 사용해 무의미하거나 필요없는 stop words, 즉 불용어를 제거합니다. 다음 synonym convert 함수로 동일한 의미를 가지는 단어들을 하나의 대표어로 통일합니다. 이때 사용자의 동의어 어휘 사전을 사용합니다. 자, 이제 감성 분석의 main dish인 Extract Sentimental Words를 보겠습니다. 전처리가 완료된 synonym stop words tokenized plot column을 입력으로 하여 Sentimental Words를 뽑아냅니다. 잠깐 help를 보겠습니다. 감성 분석을 위해서는 감성 어휘 사전을 사용해야 합니다. Brightics는 사용자가 정의한 감성어 사전도 쓸 수 있고 감성어 사전을 쓰지 않으면 디폴트로 내장된 사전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 help에서 보면 한글의 경우 KNU 한국어 렉시콘 사전을 사용하고 영어의 경우 후엔류 감성어 사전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본 시나리오에서는 KNU 감성어휘 사전을 사용하게 됩니다. 감성어 분석 결과를 보겠습니다. Positive word는 plot에서 추출한 긍정 단어들, 그리고 negative word는 plot에서 추출한 부정 단어들이 뽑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들의 합산 감성 점수가 total score 칼럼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볼까요? 자, 두 번째 칼럼으로 보면 plot이 있고 여기에서 positive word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아름답다, 사랑, 못, 사랑, 순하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negative word는 마찬가지로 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 사전들에서 단어들을 찾아가지고 점수를 뽑은 다음에 이 점수들을 합산하니까 마이너스 1점이 나왔고 평균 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0.01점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total score라는 칼럼이 좀 그래서 이를 다른 단어로 바꾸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sentiment 이렇게 말이죠. 자, 이번엔 add function column입니다. 자, add function column에서는 그 회귀 분석을 위해서 revenue와 스크린에 대해서 로그 값을 취했고요. 그 다음에 total score를 sentiment라는 이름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통계 요약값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Statistic summary 함수로 갑니다. 자, sentiment에 대해서 target statistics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median으로 sorting을 해보니까요. 네, 공포물이 마이너스 4점, 그 다음에 범죄, 스릴러 이런 것들이 점수가 마이너스 점수를 가졌고요. 부정적이죠. 그리고 뭐 멜로, 성인물, 뭐 뮤지컬, 코미디 같은 것들이 이제 양의 값을 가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인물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성인물이 6.5점으로 가장 큰데 그 number of row가 두 개밖에 없네요. 그래서 통계적으로는 큰 의미를 부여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서는 그래프를 그려놨네요. Box plot으로. 그래서 멜로가 가장 높은 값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 공포물이 좀 마이너스 값을 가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통계값도 살펴봤고 이제 매출에 감성 점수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회귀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성 점수의 영향을 살펴보기 위해 Y 변수는 log revenue를 썼고요. 그리고 X 변수에는 log screen과 sentiment 값만 사용했습니다. 회귀 분석 결과를 살펴보니 감성 점수는 회귀에 유의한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성 점수는 모델에 유의한 영향을 줍니다. 계수값이 플러스 값을 가지죠. 0.0135로 플러스 값을 가지므로 양의 관계를 가지는데 이 스크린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값을 가져서 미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보니까 이 감성 점수가 이 장르별로 좀 감성 스코어가 달랐잖아요. 그래서 멜로나 코미디는 감성 점수가 좀 플러스였고, 뭐 공포물 범죄는 마이너스였거든요. 자, 그러므로 이것을 가지고 힌트를 얻으면은 멜로나 코미디는 감성 점수가 높을수록 매출이 많고, 그리고 범죄나 스릴러 같은 것들은 감성 점수가 낮을수록 매출이 높은 게 아닐까, 이런 의문사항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분석하기 위해서 group by를 통해서 여기 장르를 해가지고 회귀 분석을 진행해 봤습니다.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릴러의 경우입니다. 스릴러의 경우는 여기 생각한 대로 음의 결과를 가졌고요. 즉 감성 점수가 낮을수록 매출이 크다라고 나오는 거죠. 그런데 계수가 또 작습니다. 마이너스 0.014. 그리고 p-value도 0.46으로 p-value가 크죠. 그래서 큰 의미는 없는 것, 유의하지 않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내려가 보죠. 자, 멜로의 경우입니다. 멜로의 경우를 보면은 sentiment 값은 0.0434로 나오고 아까보다 커졌죠. 그리고 t-value가 있고 p-value가 0.00으로 나오네요. 그래서 이것은 유의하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멜로의 경우에는 감성 점수가 높은 것이 매출도 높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드라마도 있네요. 드라마도 역시 p-value가 유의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양의 관계가 있고요. 그래서 드라마도 감성 점수가 높을수록 매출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 공포물입니다. 공포물은 마이너스 값을 가지는데 굉장히 미미한 값을 가지고요. p-value도 예상과 달리 0.87로 유의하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포물이 영향을 크게 주는 건 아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포물은 감성 점수가 되게 부정적으로 나왔죠.
이외에도 여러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다 살펴보니까 다른 것들도 이제 크게 유의한 것은 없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Sentiment Analysis에 대한 분석을 마치고요. 이외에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뭐 수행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분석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모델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